어, 명상우 위원 질의까지 그 오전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승남 의원님 질의하시죠.
예, 고구려의 기상 태극기의 도시 구리 월드 디자인시티를 추진하고 있는 구리시 출신 도의원 안승남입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구리시는 평생학습 활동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혁신교육 도시로 이렇게 지정돼 있고 한데, 어, 오늘 행정사무감사에서 우리 교육 이국장 우리 방호석 국장님께서는 우리 구리남양주 교육지원청에서 교육장님으로 계속 계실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 지역을 떠나서 일로 오신 바람에 제가 아주 섭섭하고 서운해요. 근데 오셨으면 빨리 업무 파악이 되셨어야지 아직까지도 안 되셨다는 얘기는 구리남양주에 대한 뭐가 좀 남아있으신 것 같아요. 오늘 하여튼 의원님들 질문하시는 거 성실하게 하시지만 빨리 업무 파악하셔가지고 중심을 좀 잡아주시고요. 제가 오늘 질문한 내용은 우리 평생교육과장 김희준 과장님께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과장님,
네, 평생교육과장 김희준입니다.
제가 좀 재미있는 질문할 텐데 그 평생교육 책임지시고 학원 쪽도 담당하시니까 답변을 좀 해주세요. 어, 대한민국의 사교육비 때문에 다들 힘들어한다 그러는데 제가 이거 문제 내는 겁니다. 사교육비가 가장 많이 드는 시기가 언제인지. 자, 일 번 유아 때, 이 번 초등 때, 삼 번 중등 때, 사 번 고등 때, 육 번 대학 다닐 때. 자, 언제 사교육비가 제일 많이 들어요? 그냥 찝으세요. 모르시면.
고등학교 때 많이.
아, 역시 틀렸습니다. 여기 지금 계신 분들 다 한번 고민해 보세요. 사교육비가 언제 제일 많이 드는지 통계가 나왔는데 그제 그 통계 자료를 못 가져왔어요. 유아 때냐, 초등 때냐, 중등 때냐, 고등 때냐, 대학 때냐. 여기 아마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대학 때가 제일 많이 들어요. 사교육비가. 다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왜 대학 때가 많이 드느냐, 그거는 길게 설명 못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경기도에 학교 교과학습 학원 관련 평생직업 교육 학원 관련해서 학원이 무려 이만 개가 되시는 거 아시죠?
네.
그러면 그 학원에 그 종사하시는 분들, 이 학원을 통해서 먹고 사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내국인 강사 수가 육만 팔천 이상이고 외국인 강사 수가 이천팔백 이상이에요. 칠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학원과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자기의 소득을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사로 등록되고 학원장 이렇게 포함된 이런 그 종사자 나이스에 등록된 거 빼고 나면 청소를 한다든가 운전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이 학원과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사람들이 여기에서 소득원들을 얻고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경기도만 그런 겁니다. 이거, 이거 지금 이해하셨죠?
네.
그런데 도대체 왜 경기도에 이렇게 폐지 바람이 붑니까? 자, 남경필 지사가 사교육 폐지하다, 폐지한다 그랬어요. 이거 아시죠?
네.
사교육 폐지한다는 얘기는 학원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두겠다는 거예요. 자, 사교육 폐지로 국민 박탈감 해소시키겠다. 아니, 사교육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국민들 아닙니까? 대통령이 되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 사교육 전면 철폐를 국민투표에 붙이겠다고 했어요. 저는 야자 폐지도 그렇고 사교육 폐지도 그렇고 이거 경기도에 이 정책 결정하는 최고 결-, 정책 결정하는 사람들이 이거 굉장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다수를 가지고 소수를 억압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분명히 사교육이 옛날에 폐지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헌법소원 내고 뭐 내고 하면서 이 사교육도 하나의 교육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공교육과 사교육은 서로 양존하고 서로 협력 보완해야 돼요. 그리고 뭐 사교육 때는 힘들다 뭐 하지만 저도 초등고등학교 학부모들 만나고 얘기 들어보면 요란하게 하는 가족들이 있고 그쪽 세력들이 있어요. 돈 많은 세력들이 있어요. 정말 우리 서민들은요, 부모가 맞벌이 하다 보니까 학교 수업 끝나고 방과 수업 끝나고 야자도 얘는 제대로 안 하니까 학원 가서 너 좀 공부 좀 해라. 너 앞으로 해야 되지 않겠냐. 너를 케어해 줄 때가 학원밖에 없는 것 같다. 이래서 학원 보내는 부모도 있고 학생들도 그것이 필요해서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교육은 우리 교육부에서 일률적인 시-, 교육 시스템을 딱 가지고 우리가 거의 쫓아가지만 사교육 같은 경우는 내가 영어 공부하고 싶다, 부족한 공부 쫓아다닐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우리 과장님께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사교육을 아주 큰 주범으로 몰아놨는데 한번 보십시오. 아주 냉정하게. 입시제도가 바뀌고 사회에서 학력 차별이 없어지고 또 서울대가 폐지돼가지고 대한민국 모든 국공립 대학이 통폐합돼가지고 서울대 병 없어져 버리면, 예? 경기도에 있는 국공립대학도 서울대처럼 대우받고 저 부산에 있는 제주도에 있는 대학도 서울대처럼 대우받고 교수들이, 우수한 교수들이 서로 교환 순환해가지고 가르친다고 하면 서울대라는 좁은 문이 아니라 서울대라는 넓은 문이 마-, 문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구석구석 찾아서 바꿀 생각을 안 하고 왜 이렇게 선동적으로 사교육 폐지, 이게 모든 거의 주범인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경기교육이 사교육의 한 축인 학원과 관련해가지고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학원 관리라든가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학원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남경필 지사가 사교육 폐지하겠다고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어떤 입장을 우리 경기도 교육청 갖고 있습니까? 얘기해 보십시오.
혹시 그 도지사께서는 나름대로 그 생각하는 게 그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이 사진이 언론 기사에 나온 건데, 남경필 경기도지사 이재정 도교육감 예, 야자 폐지 등 논의 교육행정협의회 이러면 뒤에 보면은 또 저기 사교육도 폐지 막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폐지란 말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이 폐지란 말을 쓰다 보면 사회 어느 한쪽에서는 역할하는 분들이 아주 억장이 무너져요. 아까 제가 저기 학교 이 교과 가습 학원이라든가 이런 데가 한 이만 개 정도 있다 그랬는데, 이만 개 정도 되는 학원들이 자기 건물 짓고 있는데도 소수 있지만 대부분 빌딩에 임대차로 들어가서 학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국민투표 붙여가지고 다수의 횡포로 학원들 다 문 닫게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경기도만 따져도 이만 개 가까운 이 학원 쓰던 건물들이 비어야 되는 거고요. 칠만 명 이상 되는 분들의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는 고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사교육 지지자가 아니에요. 저는 말씀드리지만 어떤 정책 하나가 발표되고 갈 때 그냥 막 떠들어댈 게 아니라 신중하게 고민하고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제가 얘기하는 부분에 어느 정도 공감하세요? 우리 과장님께서는? 잠시만요. 과장님, 그 우리 국장님, 그래도 우리 우리 국장님은 또 교육적 철학과 가치를 갖고 계신 분이 아니라 업무하고는 좀 다른 분야예요.
네.
그런데 사실은 저는 남경필 지사가 사교육 폐지하겠다고 국민투표 붙이다 그랬을 때 이거 어디서 토론 한번 해보지도 않고 어디 한번 의견 모아보지도 않고 자기 페이스북에 딱 올리면서 막 밀어붙이는 거 이거 독재적인 발상 아닙니까? 아니 근데 우리 진짜 경기도의 교육감님, 도지사님 철피병 걸린 거예요? 뭐예요 도대체 이거? 근데 우리 제가 오늘 한 놀, 쭉 얘기했던 내용을 가지고 국장님도 교육계에 쭉 계셨고 뭐 사교육을 옹호하자는 건 아니지만 공교육을 보완했던 것도 좀 있다고 보는데 제 오늘 쭉 발언에 대해서 국장님 한번 평가 좀 한번 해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의원님 발언을 평가를 하겠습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아니 한 예로 예.
아이, 그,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제 교육하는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교육이, 그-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라는데, 또 우리가 이렇게 미래를 내다보면은 불과 한 이삼십 년 뒤에 지금 현재 직업도 한 팔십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또 새로운 직업으로 대체된다고 하는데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저희들이 아이들을 바르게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공교육이 정상화돼야 되겠고 그런 쪽의 교육이 강화되는, 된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예요. 공교육 강화 정말 중요하고요. 정규 수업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모든 예산과 행정을 총동원해 줘야 돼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지 않고 하나의 경쟁 구도에 있고 보완 구조에 있는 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 전 이거는 안 좋은 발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런 말씀도 드릴게요. 경기도교육청의 사무 분장표를 제가 나눠봤는데 수원은 이렇게 두껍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두꺼워요. 우리 북부청은 이렇게 얇아요. 우리 북부청은 남부청에서 무슨 정책과 뭐가 결정되면 그 결정된 거를 그냥 무조건 행동에 옮기기 바쁘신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정말 어렵다는 거 알고 우리 정말 함께 더불어 사는 우리 아름다운 경기교육을 위해서 함께 계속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